불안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 가장 첫 번째 단계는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불안이 왔네? 잘 왔어. 올 게 왔다. 당연한 거지. 훈련할 때는 오지 않는 시합상에서 막 오거든요. 그 불안은 경기 시작 1시간 전에 아주 그게 치달아요. 가장 높아요. 불안을 컨트롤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날의 경기는 좌지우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멘탈 퍼포먼스 대표 이상우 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멘탈 퍼포먼스는 스포츠 팀이나 스포츠 선수들이 겪는 심리적인 부분을 좀 이상적인 수준까지 끌어올려주는 최적의 심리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담 심리나 임상 심리는 사실 일반인을 대상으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그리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데 목적을 두거든요. 스포츠 심리학은 훈련의 목적이 강하고요. 대부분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게 멘탈이 무너지거나 그럴 때 이제 도움을 요청을 많이 합니다. 사실 그때도 물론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시기는 폼이 가장 좋을 때, 경기력이 좋을 때, 그때 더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무림의 고수, 정말 오래 롱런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 사실 그런 것들을 요즘에 많이 놓치죠. 왜냐면 잘 나가고 있으면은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멘탈이라는 게 오늘 멘탈이랑 내일 멘탈이랑 다르지 않습니까? 선수들이 오늘 훈련하고 내일 또 훈련하고 하는 것처럼, 또 맛있는 식사를 하고 잠을 자고 하는 것처럼 정신적인 측면도 꾸준히 관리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를 그라운드에 쏟을 수 있는 거죠. 네, 스포츠 선수들과 일반인이 느끼는 불안은 다른 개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불안이라고 해도 불안의 차이가 명확한 것 같아요. 스포츠 선수는 경쟁 불안이거든요. 쟤 이겨야 된다, 잘 뚫어야 된다, 잘 막아야 된다. 스포츠 상황에서 느끼는 그 불안, 경쟁 불안. 스포츠 심리는 그러한 불안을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경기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의 심리 상태에서 이상적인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게 스포츠 심리학의 어떤 목적과 목표인데, 사실 선수들이 기술적인 훈련을 하고 체력 훈련을 하는 것처럼 이 정신적인 부분들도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 정신적으로 강해질 수 있고 또 그래야 좋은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심리에는 다양한 심리가 있지만 스포츠 상황에서 필요한 심리는 스포츠 심리학입니다. 임상 심리나 상담 심리의 학문을 저는 알고 있거든요. 스포츠 선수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는 한계점이 있어요. FC서울에 갔을 때 사실 제가 축구를 되게 잘하는 선수인 줄 알았어요. 근데 거기에 그 당시에 2008년도였는데 전현직 국가대표였어요. FC서울 유니폼을 입고 있지만 태극마크가 보이는 거죠. 축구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 평상시에 되던 게 아예 안 되는 거죠. 주눅이 들고 고개를 들 수 없고 다리가 무겁고 천근만근이고 그런 거죠. 그 당시에 팀의 멘탈적인 부분을 도움을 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의 교육을 듣고 나서 이제 뭔가 해머를 한 대 딱 맞은 느낌이었던 거죠. 난 왜 이걸 인지 알았을까? 그 이후에 그 도움을 받고 32살까지 축구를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이 멘탈적인 힘이 굉장히 컸다. 스포츠 상황에서 불안은 곧 잘하고 싶은 의미입니다. 불안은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수준 높은 선수들은 시합을 앞두고 불안감이 몰려오는데, 만약 불안감이 없다면 이거 빨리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죠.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친구들의 응답에 의하면 메달을 딴 친구들은 긴장과 불안감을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활용하고, 메달을 따지 못했던 선수들은 긴장과 불안감을 도움이 안 됐고 긍정적으로 해석을 못한 거죠. 불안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 가장 첫 번째 단계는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불안이 왔네? 잘 왔어. 올 게 왔다. 당연한 거지. 훈련할 때는 오지 않는 시합상에서 막 오거든요. 그 불안은 경기 시작 1시간 전에 아직 그게 치달아요. 가장 높아요. 불안을 컨트롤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날의 경기는 좌지우지 되는 거죠. 적정 수준의 불안과 긴장감이 있을 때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하거든요. 오히려 마음이 편안하고 긴장이 전혀 안 되면 경기력은 안 나와요. 제가 이제 축구를 했을 2008년도에는 사실 그 당시에는 뭐 스포츠 심리학, 멘탈적인 정보는 그냥 무지했던 것 같아요. 근데 불안이 그 당시 도움이 안 됐는지 알았던 거죠. 시합만 나가는데 불안이 이렇게 몰려오지? 아, 큰일 났다. 아, 벌써 망한 거죠, 게임. 근데 그때 교육을 통해서 느낀 거는, 불안이 결코 안 좋은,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에너지가 아니었던 거죠. 긍정적인 에너지였고 나에게 꼭 필요한 에너지였는데 그거를 해석하는 정도가 틀렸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불안을 컨트롤하는 어떤 다양한 심리 기법, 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량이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던 거죠. 상위 레벨, 높은 레벨에 올라갈수록 이 멘탈적인 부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 같습니다. 실력이 거의 뭐 동등하다면 또 승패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곧 멘탈인 것 같아요. 김연아랑 아사다마오 같은 경우에는 참 재밌는 상황이 뭐였냐면, 정말 둘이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김연아는 실수를 하지 않고 아사다마오는 결정적인 실수를 항상 해요. 자신이 해야 되는 연기를 둘 다 명확하게 하고 나서 승부가 갈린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아사다마오가 엉덩방아를 찐다든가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사실 그거는 멘탈적인 준비를 했다 안 했다의 차이인 것 같아요. 김연아는 그 극도로 높은 불안감, 부담감 이런 것들을 버틸 수 있는 멘탈적인 전략을 활용하고 힘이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아사다마오는 사실 버틸 수 있는 힘, 과연 심리 전략을 활용했을까 의문이 드는 것 같아요. 스포츠 심리학은 성공학이라고 불릴 만큼 초긍정적인 학문인데요. 2016년 리우올림픽에서 펜싱 결승전에서 박상영 선수가 보여줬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누가 봐도 그 박상영 선수 진 거였거든요. 진 거였는데 10초인가 남은 상태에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 초긍정인 거죠. 그 스포츠 심리학의 어떤 한 형태를 보여준 사례라고 보여져요. 심리 기법입니다. 셀프 토크라. 그걸 하게 되면 이제 자신감을 보호할 수도 있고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계속해요. 지고 싶지 않으니까. 스포츠 심리학은 경기력 향상에 초점을 두고 있는 학문입니다. 현재 스포츠 현장은 스포츠 과학이 들어오면서 선수들의 어떤 장단점이 많이 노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스포츠 선수가 멘탈 건강하지 않다면 의도적인 행동은 물론이고 행동에 대한 어떤 정확성 이런 것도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 스포츠에서 착한 선수, 착한 팀은 살아남기 어렵죠. 그러나 한일전은 사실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심리적인 준비, 멘탈 플랜이 준비가 안 돼 있었다. 사실 요즘 스포츠 상황에서는 기술, 체력만 갖고 들어가서는 버틸 수가 없거든요. 살아남기가 어려워요. 기술, 체력 이 두 가지를 효과적으로 발휘하기 위해서 이 멘탈적인 준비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멘탈 플랜. 스포츠 상황에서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총동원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단적으로 축구에서의 어떤 멘탈 플랜 기본이 되는 게 win ugly라고 해서 적극적인 몸싸움, 태클, 과감한 공중볼 경합, 콜플레이, 불안하지만 자신 있게 해버리고 이런 의도적인 행동이 나오지 못했다. 제가 언론에 이야기할 수 있는 선수는 지금 뛰고 있는 수원 삼성의 한석종 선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전반기에 주전으로 계속 뛰던 선수였어요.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경기를 들쑥날쑥 잘 못 나가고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그다음에 이 친구는 빨리 경기에 나가야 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해하는 것 같아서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 좀 시간을 좀 슬기롭게 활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내려놓는 방법을 많이 알려줬던 것 같아요. 결과를 내려놓고 확실하게 그냥 과정에만 집중하게 해주고 어떤 게 더 현명한 판단인지 좋은 선택인지를 그때 같이 수업을 하면서 훈련을 하면서 중점을 줬고요. 그러면서 지금은 잘 나가고 있거든요. 잘하고 있는데도 아직도 배가 고프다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시합에 나가서 이기는 방법, 자신이 그라운드에 나가서 자신의 어떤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끄집어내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축구를 그만두려고 하는 학생이나 선수들이 다시 축구화 끈을 맬 수 있게 만들어줘, 그 친구들이 다시 축구를 즐겁게 할 때 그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를 만나는 선수들은 가장 어려울 때 저를 만난다는 거죠. 근데 그 어려울 때 제가 필요한 걸 줘요. 그럼 이제 인연이 정말 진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서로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아, 난 열심히 살았구나. 사람 대 사람으로서 어떤 그런 인간관계가 굉장히 끈적끈적해진다라는 게 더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카메라가 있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게 또 나중에는 다 자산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은 가장 어려울 때 나에게 도움을 준 사람을 기억하잖아요. 그럼 또 그 사람이 또 도움을 나에게 줘요. 또 실제 그걸 지금 경험하고 있고요. 그게 굉장히 좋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론과 현장 갭을 좁히기 위해서는 충분한 현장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론을 끌고 현장으로 많이 가야 되는 거죠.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론만 갖고 뭘 하려고 하는데 그건 어렵다는 거죠. 물론 이론이 없이 경험만 있어도 안 되지만 이론이 있다면 현장을 빨리 이해하고 거기에 녹아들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을 빨리 키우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 현장의 그 맥을 짚고 해석을 할 수 있는가? 그게 이제 진짜거든요. 그래야 이론을 갖다 쓸 수 있어요. 근데 현장의 맥을 짚지 못하고 해석을 하지 못하면 이 이론은 무용지물이라는 거죠. 이 일을 정말 하고 싶다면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에는 지금 현재 축구를 잘하는 선수는 많이 있지만 훌륭한 선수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훌륭한 선수가 되려면, 그 잘하는 선수들도 훌륭한 선수 되려면 이 멘탈적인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그런 잘하는 선수 또 훌륭한 선수가 우리나라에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묵묵히 좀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